안녕하세요. 보거니아 성수입니다. 이번 차량은 벤츠 G63 AMG로 해지고 평범한 black and beige에서 화려하고 세련된 핫핑크 컬러 시공입니다.
Going on.
이 차량은 천장 헤드라이너 가죽 trimming과 스타라이트 은하수 조명이 들어가며
Sometimes like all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 교체와 바닥 카페트 색상 교체, 나머지 부분은 염도색 시공이 들어간 full custom입니다. 전문 테크니션이 모든 부품 탈거 분해 조립하며 플라스틱 특수기기 설비로 작은 부품까지 모두 분해 후 작업됩니다. 촌스럽지 않고 세련된 핫핑크 컬러로 완전히 바뀐 지바겐. 특히 여성분들의 워너비가 될 듯한 화려한 모습입니다. 색상에 맞춘 카페트 교체와 스타라이트 은하수 조명으로 밤하늘을 차 안에 담은 화려한 나만의 차량. 보거니아 성수가 고객님들의 이상을 실현시켜드립니다. 트렁크까지 꼼꼼한 시공에 뒤에서 봐도 완벽한 모습. 어두울 때 더욱 화려한 스타라이트 은하수 조명. 디테일에서 더욱 티가 나는 보거니아 성수의 기술.
talk to you, and I'm the only one who speaks. It's all
보거니아 성수는 고객님들이 최고로 만족하실 수 있게 끊임없는 노력과 기술을 선보입니다. 언제든 보거니아 성수를 찾아주세요.